네, 안녕하세요. 나이스입니다. 제가 오늘 이거 지퍼팩을 만들었는데 학교에서 이거 담배 피지 말라고 광고, 담배 피지 말라고 광고 이거 제가 그렸어요. 네, 그렇고요. 제 예칭도 넣, 넣었거든요. 나이스라고. 어, 그렇고 제가 오늘 그 쉽게 만들 수 있는 그 액체괴물을 아주 쉽게 그냥 뭔 한 재료만 넣으면 만들 수 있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 준비물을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네, 준비물 일단 이 통, 딱풀, 물풀, 물입니다. 물은 그냥 있고요. 일단 딱풀을 한 액체괴물 내일 만들 거거든요, 아침에. 그래서 일단 미리 만들 수 있도록, 아침에 시간이 없으니까 미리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만들 거예요. 그리고 학교 가는데 막 늦게 자면 피곤하고 내일 학교에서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미리 만들어 놓고 저녁 때도 쉴 수 있게 일단 딱풀을 넣고 이렇게 저어서 주세요. 이렇게 저어서 주셨으면, 아 맞다. 그리고 준비물 한 개가 더 필요해요. 여기 위에 덮어줄 비닐, 비닐이 필요하고요. 네, 내일 빨리 만들려면 이걸 해놔야 되고, 딱풀을 좀만 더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 정도 더, 반 더 넣을게요. 그래서 섞으세요. 계속 섞으세요. 자, 이렇게 하셨죠? 그 다음에 아무스 물풀을 지금 조금밖에 없거든요. 착풀이랑 다른 물풀은 많아요. 걱정 마시고 아직 요즘 액체괴물 안 만들고 그래서 많거든요. 막 점토나 그런 거 발명하지. 젤리나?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서 이 일 동안 두시면 점토가 되긴 하는데 저는 그걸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그걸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일 아침에 빨리 만들 수 있게 할 수 있는 걸 만드는 거예요. 물풀 좀만 넣을게요. 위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던 저 이거 제가 발명했거든요, 오늘. 발명은 아니라 기본적인 거. 일단 물풀을 좀만 더 넣고 이렇게 섞었습니다. 저 제가 이걸 이제 활용해 봐야 되잖아요. 네, 준비물 더 들고 오겠습니다. 이걸 활용할. 네, 준비물 이거거든요. 일단 거기 플러스 이 통에다가 아이폰 물, 어, 네, 입니다. 일단 아이폰 물을 일단 여기다 짜줄게요. 조금만. 이 정도? 어차피 조금만 할 건데 뭐 많이 넣으면 뭐가 좋겠어요. 이 정도 하셨죠? 그러면 이거 넣을 양만큼 으깨 해준 걸 이거 으, 일, 먼저 이렇게 으깨 놓으시면 이게 나중에 넣을 때도 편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점토같이 되는데요. 어, 점토 만들어도 되겠네요. 일단 이렇게 해서 떼시면 이렇게 점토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점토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물, 풀 이걸 더 섞으시면 그 뭐지? 액체 괴물이 됩니다. 액이 들어갔으니까. 오, 이거 점토 느낌인데요. 제가 이거, 이거 해놓고 내일 아침에 음, 점토 만들기라고 올려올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이렇게 해서 계속 섞으시면 액체 괴물처럼 되는데, 일단 아이폰 물이 좀 적은 것 같거든요. 그래도 좋은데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이폰 물을 좀만 더 넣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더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계속. 이게 꽤 양이 많은가 봐요. 이게 꽤 양이 많은가 봐요. 오, 좋은데요? 뭔가 좋아요. 느낌. 네, 이런 식으로 액체 괴물 완성했고요. 어, 구독 많이 해주시고, 일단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려요. 우리 집이 워낙 시끄러워서. 시끄러. 근데 이게 점토 같거든요, 약간. 아이폰 물을 좀만 더 넣을게요. <gasps> 손에 묻었다. 이거 아이폰 만들기 쉬우니까 활용해보세요. 활용 많이 해주시고, 활용하시려면 구독을 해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충고를 드렸는데, 만약에 활용을 하시고 있는데, 그냥, 네, 그러시면 일단 제가 생각해보고 어떻게 할지 정하겠습니다. 일단 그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이렇게 계속 섞으세요. 만약에 이거, 이게 제 출처인데 다른 분들이 자기 출처라고 하시면 신고 하라고 하네요, 친구들은.
네, 이렇게 액체 괴물이 쉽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관해 주시면 좋고요. 일단 액체 괴물, 네, 좀 탄력 있는 액체 괴물 같거든요. 오. 네, 이상으로 나이스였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